안녕하세요, 리수입니다. 세일 중에 찍어서 이거를 세일 끝나기 전에 올릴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번 올리브영 세일을 위해 올리브영 아이템 열 가지를 추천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클리오 샤프 쏘 심플. 저의 인생템이자 제가 늘 쓰는 아이라이너인 거 다들 알고 계실 것 같아요. 저는 워낙 리뉴얼 전부터 잘 사용하고 있던 아이템인데 이게 리뉴얼 전에는 블랙 컬러가 있었고 브라운 컬러가 있었고 다크 브라운 컬러가 있었고 마룬 브라운 컬러 막 이런 식으로 있었어요. 리뉴얼 되면서 새롭게 추가된 게 이 블랙 브라운 컬러인데요. 이게 제가 원래는 브라운 컬러를 자주 사용을 했어요. 그 이유가 블랙 컬러를 사용하면 너무 또렷해 보이거나 인상이 좀 세 보이거나 또 블랙 라이너가 약간 브라운 컬러에 비해 살짝 더 번짐 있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브라운 컬러를 늘 즐겨 사용을 했는데 브라운 컬러는 제 취향에는 조금 밝은 느낌이긴 했어요. 그게 약간 아쉬워서 다크 브라운 컬러를 구입을 해봤는데 다크 브라운 컬러는 또 펄감이 들어있는 거예요. 저는 펄감이 들어있는 아이라이너는 선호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브라운 컬러를 쭉 사용을 하다가 이번에 리뉴얼이 되면서 블랙 브라운 컬러가 나왔다는 거예요. 구입을 해보니까 진짜 딱 블랙 브라운의 중간, 다크 브라운에서 펄이 빠진 느낌. 그래서 요즘에 항상 아이라인 그릴 때 항상 사용하는 제품이에요. 저처럼 브라운 컬러를 쓰기에는 조금 밝고 블랙 컬러를 쓰기에는 조금 딥하고 그런 게 고민이신 분들은 꼭 이 블랙 브라운 컬러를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확실히 블랙보단 자연스럽고 브라운보단 또렷해서 정말 마음에 드는 제품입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리는 아이템은 이 덴티스테. 이 덴티스테 브랜드는 워낙 구강 쪽으로 유명하잖아요. 치약도 되게 좋고 가글도 되게 좋은데 이거는 들고 다니면서 뿌릴 수 있는 스프레이 타입이에요. 이거를 뭐 헹구거나 이러지 않아도 되고 이게 생각보다 좀 센 편이어서 한두 번만 뿌리면 입에서 좀 신경 쓰이는 냄새들이 싹 없어지기 때문에 제가 늘 들고 다니는 아이템입니다. 이게 진짜 크기가 딱 들고 다니기 좋은 사이즈예요. 입이 찝찝할 때 전 이렇게 딱 두 번 뿌려주는 편인데 이렇게 두 번 뿌리면 좀 굉장히 화하고 매운 편이에요. 그 약간 매운기가 오래가진 않아요. 살짝 스쳐가는데 입안이 굉장히 상쾌해지고 이 민트향이 솔솔 나면서 입에서 나는 약간 신경 쓰이는 냄새들이 싹 잡힙니다. 이 덴티스테 브레스 케어 제품 중에 캡슐 같은 제품도 있거든요. 그것도 사용해봤는데 저는 그 캡슐은 이거랑 같은 성분인지 모르겠지만 그것도 액체가 딱 퍼지면서 입안을 상쾌하게 해주는데 저는 왠지 모르게 속이 울렁울렁거리더라고요. 저는 이게 딱 한두 번 뿌리면 깔끔해져서 딱 좋습니다. 이거를 가방 속에 늘 들고 다니면서 뿌려주고 있어요.
다음에 소개해드리는 아이템은 이것도 제가 늘 사용하는 제품이죠. 더샘 컨실러 펜슬인데요. 제가 이거를 구입한 지 한 몇 년이 된 것 같거든요. 근데 아직도 이만큼 남았어요. 이게 워낙 양이 많고 적은 양에도 커버가 잘 되기 때문에 제가 너무 좋아하는 제품이거든요. 제가 이거를 사용하기 전에는 맥 컨실러 펜슬을 좀 자주 사용을 했는데 맥 펜슬은 더샘 제품보다 아주 살짝 무른 편인데 그래서 슥슥 긋고 나서 블렌딩을 하려고 할 때 잘 닦여나가는 편이라고 느꼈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제가 늘 피부를 보송하게 마무리를 하잖아요. 그 위에 슥슥 그어도 뭉치지 않고 색연필이나 파스텔처럼 자연스럽게 그 보송한 피부 위에 커버를 해줄 수 있고 그리고 애초에 무르지가 않기 때문에 힘 조절을 해서 강도를 다르게 바를 수가 있거든요. 살살 발라주면 블렌딩도 따로 필요 없고 자연스럽게 커버되는 제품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메이크업 마지막 단계에서 이걸로 깔끔하게 마무리를 해주는 편입니다. 다음으로 추천해드린 거는 웨이크메이크 네일건 핑크 큐티클 아웃 펜 리무버. 원래 젤 네일을 진짜 오랫동안 했거든요. 근데 손톱이 너무 약해지고 금전적인 여유가 조금 없다 보니까 돈을 아끼려고 젤 네일을 끊고 안 하고 있어요. 이게 네일샵을 안 가다 보니까 큐티클이 올라오고 손톱 주변들이 굉장히 지저분해지더라고요. 이거는 네일샵 가서 케어를 하면 되는데 케어 비용이 그렇게 비싸진 않지만 그게 여러 번 누적되면 금액이 꽤 된단 말이에요. 그게 좀 부담스러워서 셀프 케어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하다가 이렇게 간편하게 쓸 수 있는 아이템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진짜 생각보다 큐티클 정리가 되게 잘 되는 편이에요. 뭔가 눌러서 액체가 나오거나 그러는 건 없는데 일반 푸셔처럼 생겼는데 이게 큐티클 오일 같은 게 스며들어 있는 거죠. 사실 저도 정확한 원리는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렇게 해서 그냥 푸셔 하듯이 막 밀면은 큐티클이 밀려서 정리가 돼요. 깔끔하고 자극적이지 않고 큐티클이 아주 잘 밀려요. 원래는 네일샵 같은 데 가면은 큐티클 불리는 제품을 따로 이렇게 다 이렇게 얹어놓고 나서 불려서 밀고 제거하고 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냥 밀어가면서 큐티클을 싹 정리할 수 있고요. 그냥 큐티클만 정리하고 싶은 분들은 그런 식으로 간단하게 사용하면 되고 약간 저처럼 큐티클 밀린 부분과 큐티클 있는 부분에 올라오는 살들 있죠. 이거를 좀 깔끔하게 제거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걸로 충분히 밀어서 정리를 해준 다음에 큐티클 nipper? 네일 nipper 같은 게 있어요. 그걸로 밀리고 들린 부분을 깔끔하게 잘라내면 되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를 구입할 때 그 nipper도 같이 구입을 하려고 보니까 올리브영에서 파는 니퍼는 가격대가 꽤 비싼 거예요. 거의 이만 원대 해서 이 니퍼가 꼭 비싼 제품을 써야 될 필요가 있을까 해서 다이소로 갔더니 천 원짜리가 있는 거예요. 에이, 천 원이니까 일단 한번 사보자 하고 천 원짜리를 사서 해봤는데 너무 잘 잘리는 거예요. 그냥 이 제품 사용해서 큐티클 밀어내고 살도 조금 밀어서 정리를 해준 다음에 다이소에서 파는 천 원짜리 니퍼로 이렇게 잘라서 정리를 해주시면 아주 깔끔하게 손톱을 셀프 케어할 수 있습니다.
전 진짜 셀프 케어를 너무 귀찮아하고 잘 못하는 편이었는데 이걸로 하니까 너무 쉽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완전 추천해드리는 아이템입니다. 그 다음으로 소개해드리는 게 이 디어에이 루미너스 네일 에센스인데요. 제가 이거는 쇼츠에서도 추천을 해드렸던 것 같은데 이 제품 추천드리면서 한 번 더 같이 추천해드리고 싶어서 가져왔어요. 제가 이거를 지금 다 쓴 상태여서 안 나오는데 지금 올리브영 세일에 두 개 시켜놨거든요. 이 큐티클 리무버로 케어를 해주고 정리를 해준 다음에 보습감을 줘야 되잖아요. 근데 그냥 핸드크림을 바르기에는 손톱에 영양감을 더 주고 싶고 근데 뭔가 손이 끈적이거나 미끌거리거나 그런 오일리한 느낌이 싫으신 분들은 정말 이 제품 강추합니다. 이거는 제가 협찬 제품으로 받아서 한번 사용해보고 마음에 들어서 쭉 구입해서 사용하고 있는 제품인데요. 다른 네일 에센스들을 제가 몇 번 사용해보긴 했는데 대부분 약간 끈적거리거나 바르고 나면 미끌거리거나 바로 흡수되지 않는 그런 가볍지 않은 제형들이 대부분이잖아요. 근데 이거는 정말 제형이 가벼워요. 피부에 쓰는 에센스처럼 가벼운 편이라서 그냥 이렇게 발라주시면 돼요. 흡수력도 정말 좋은 편이고 또 마무리감이 오일리하지가 않기 때문에 뭐 이거를 바르고 바로 핸드폰을 한다던가 아니면 뭐 다른 거를 한다던가 뭐 손을 사용해도 끈적임이나 뭐가 많이 묻어나거나 이런 느낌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제품입니다. 저는 사실 핸드크림도 진짜 많이 가지고 있지만 묻어나고 끈적거리는 느낌 때문에 잘 사용하지 않는 편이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아무 때나 눈에 보일 때마다 그냥 이렇게 쓱쓱 꺼내서 바르고 딴 거 해도 전혀 불편함을 느끼지 못하는 제품이에요. 갑자기 햇빛이 너무 어두워졌네. 다음으로 추천해드릴 제품은 헤어 제품인데요. 이 워터 에센스부터 소개해드리자면 대충 수건으로 말리고 젖은 상태에서 이렇게 칙칙 뿌려서 흡수시켜준 다음에 그냥 씻어낼 필요 없이 바로 말리면 되는 제품이거든요. 제가 이 헤어플러스 제품으로 정착해서 계속 쓰고 있다가 뭔가 그냥 패키지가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그래서 패키지를 예쁜 제품을 쓰고 싶어서 다른 이것저것 제품들을 사용해보다가 뭔가 다 기능도 그냥 그렇고 제가 원하는 향들이 아닌 거예요. 근데 이렇게 이게 패키지가 리뉴얼돼서 많이 깔끔해졌어요. 그래서 이거를 다시 구입을 해서 사용을 해보니까 다른 제품들과 다르게 향이 너무 마음에 들고 머릿결도 훨씬 부드럽고 특히나 제가 전에 헤어 바디 제품 추천해드렸을 때 엘라스틴 샴푸랑 트리트먼트를 추천해드렸잖아요. 그 엘라스틴을 사용하시는 분들께 정말 추천해드리는 게 그 엘라스틴 제품과 향 궁합이 되게 잘 맞는다고 해야 되나? 뭔가 그 엘라스틴 샴푸랑 트리트먼트만 사용했을 때랑 이 헤어플러스 제품들을 사용했을 때 약간 향이 달라요. 제 머리에 향을 완성시켜주는 제품은 그 엘라스틴과 이 헤어플러스 제품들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사실 이게 무슨 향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전혀 무겁지 않고 상큼한 편이에요. 워터 에센스로 뿌리고 나서 머리를 말린 다음에 고데기를 하고 마지막에 이 헤어 오일을 사용을 해주는데요. 손바닥 전체에 발라서 이렇게 머리를 발라주면 정전기도 적어지고 뭔가 부스스함도 가라앉고, 네, 제가 이걸 좋아하는 거는 무조건 향입니다. 이 워터 에센스처럼 약간 상큼한 향이에요. 이거는 제가 옛날에 구입해서 지금 리뉴얼이 됐는지는 모르겠는데 에센스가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리뉴얼 된 거 보면 이것도 리뉴얼 됐을 것 같기도 한데 아무튼 굉장히 산뜻하고 상큼하고 상쾌해서 아주 좋아하는 제품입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리는 제품은 이 아비브 콜라겐 아이패치 부활초 젤리. 이거는 제가 지금 한 서너 통째 사용하고 있는 것 같아요. 협찬을 받아서 사용을 하다가 마음에 들어서 한 통 다 쓰고 한 통 구입을 해서 또 쓰는데 그 쓰는 거를 아비브 브랜드 쪽에서 봐주셨나 봐요. 그래서 이거를 잔뜩 선물로 보내주신 거예요. 그래서 쟁여놓고 지금 쓰고 있거든요. 이거는 매일은 아니고 제가 머리 감고 샤워하는 날마다 사용하는 제품이거든요. 제가 자주 씻는 편이 아니기 때문에 데일리로 하는 스킨케어랑 씻는 날 스킨케어가 약간 달라요. <laughs> 머리를 감고 샤워까지 한 날에는 피부를 패드로 닦아서 각질 정리를 해주고 미스트를 한번 뿌려주고 진정 에센스 한두 가지를 사용을 해준 다음에 이 아이패치를 눈에 이렇게 두 개 딱 붙여줘요. 이 상태에서 듀이트리에서 뽑아 쓰는 마스크팩이 있어요. 그 위에 마스크팩을 이렇게 딱 씌워주면 바디로션 바르고 머리 말리고 머리 케어하고 이러는 중에 피부에 수분감을 채워줄 수가 있고 또 이게 약간 눈가 붓기가 개선이 잘 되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붙여주고 마스크팩을 붙여주면 조금 더 뭔가 얼굴 붓기 케어가 잘 되는 느낌? 그래서 항상 사용 중인 제품입니다. 사실 제가 나이를 들기 전에는 아이패치 같은 거 번거롭게 왜 사용하나 이런 생각이었는데 요즘엔 나이를 들어서 그런지 눈가 피부가 너무 얇아지고 주름도 많이 생기고 쌍꺼풀도 약간 처지면서 뭔가 눈가가 이렇게 그러니까 이런 아이패치 같은 거를 사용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꼭 그런 것 때문만이 아니라도 얼굴 붓기 케어하고 싶을 때 아니면 눈가가 많이 건조하신 분들은 이런 거 사용해주시면 정말 좋아요. 그리고 이게 좋은 점이 그냥 마스크팩처럼 뭔가 수분감이 날아가는 느낌이 아니라 콜라겐 패치다 보니까 그냥 붙어있는 상태로 거의 마르지 않고 피부 수분을 뺏어가는 느낌도 없고 굉장히 쫀쫀해서 아주 좋아하는 제품입니다. 옆에서 다리가 밥을 오독오독 씹어먹고 있는데 에이에스엠알처럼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추천해드리는 아이템은 이 퓌 신 블랙 제품이에요. 제가 이 제품을 블랙 립체인저 쇼츠에서 한번 보여드렸던 걸로 기억을 해요. 요즘에 가장 자주 사용하는 제품이거든요. 원래는 코드 글로우 컬러 제품이 제일 발색이 어두운 편이라서 그거를 자주 사용을 했었는데 그건 아무래도 밖에서 바를 때 손에 덜어서 발라야 되다 보니까 좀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나마 좀 검은색으로 발색이 어둡게 나오는 제품이 이 제품이라서 이 제품을 요즘에 자주 쓰고 있는데 글로스라서 광택이 굉장히 예쁘게 올라오는데 블랙 립 체인저다 보니까 살짝 톤 다운되는 어두운 발색도 있고 끈적임 없이 가벼우면서 유리알 같은 광택이 올라와서 굉장히 자주 사용하는 제품입니다. 지금도 바르고 있는 제품인데요. 크기도 보통 립글로스 제품들 큰 제품 많은데 이거는 작은 편이어서 들고 다니면서 사용하기에도 좋아서 아주 추천해드리는 아이템입니다. 마지막으로 추천해드리는 아이템은 이 힌스 트루 디멘션 레디언스 밤 클리어 컬러입니다. 이거는 약간 멀티밤? 얼굴 광채밤 같은 제품이거든요. 요즘에 굉장히 촉촉한 피부 표현이나 물광, 약간 속광 이런 게 유행을 하잖아요. 제가 원래 끈적이는 걸 안 좋아해서 그런 피부 표현을 싫어하다가 좀 속광이 너무 예뻐 보여서 이 제품을 꺼내서 사용하고 있는데 지금도 사용하고 있거든요. 빛이 너무 이상하게 들어와서 보일지 모르겠는데 이게 바른 쪽이거든요. 제가 보송보송한 피부 표현을 좋아하다 보니까 전체적으로는 파우더를 해서 보송보송하게 만들고 블러셔랑 하이라이터를 한 다음 마지막에 이 제품을 사용해서 이런 좀 촉촉해 보이고 싶은 부위에만 톡톡톡 두드려서 촉촉함을 더해주고 있어요. 이 제품이 색감이 있는 제품도 있고 펄감이 있는 제품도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그냥 진짜 물같이 맑고 촉촉한 광채가 올라왔으면 좋겠어서 이 클리어 제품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 제품은 진짜 펄감이 전혀 없고 색감도 전혀 없고 물광 같은 것만 올라오기 때문에 그냥 가볍게 사용하기 좋아요. 이런 광채를 포인트 줄 수 있는 멀티밤 찾으시는 분들께 아주 추천해드리는 제품입니다. 여기까지 제가 올리브영에서 구입할 수 있는 제품들 중에서 제가 잘 사용하는 제품들 위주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아이템 위주로 소개를 해드렸으니까 한번 세일 때 좀 저렴한 가격일 때 구입을 해서 사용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올리브영 세일이 끝나기 전에 올리브영 세일이 끝나기 전에 빨리 편집해서 올려보도록 할게요. 올리브영 추천 아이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